카드형 당진사랑 상품권은 당진시가 한국조폐공사 농협과 협력해 만든 체크카드 형태의 상품권입니다. 소상공인의 경제지원과 시민들의 이용 편의 확대를 위해 도입한 것으로 금년 팔월 이일 출시되었으며 현재 당진 관내 약 이천구백여 개의 가맹점에서 사용 가능합니다. 카드형 상품권의 발급과 충전은 온라인과 오프라인 모두 가능한데요. 온라인의 경우 지역상품권 착 앱에서 신청 가능하고 삼 일 내로 수령 가능하며 오프라인은 관내 농축협에서 현장 발급이 가능합니다. 금액의 충전 또한 온라인과 오프라인 모두 가능한데 지역상품권 착 앱에서 충전하거나 관내 농축협을 방문하면 계좌이체 혹은 가상계좌 입금으로 충전하실 수 있습니다. 당진사랑 상품권의 이용은 지역자금의 유출을 방지하고 소비를 독려해 지역 소상공인과 경제에 큰 힘이 됩니다. 지류와 모바일, 카드 모두 십이월 말까지 십 퍼센트 할인 판매를 유지하고 가맹점을 오천 개소 이상으로 끌어올리는 등 시민 여러분들이 쉽게 사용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많은 이용 부탁드립니다.
당진시 농업기술센터에서 청년 창업농 스마트팜 임차인을 모집합니다. 이 공모는 청년 농업인들의 영농 창업을 위한 밑거름을 마련해주기 위해 진행되는데요. 기술과 경험을 키우고 싶은 청년 농업인들의 많은 관심 바랍니다. 당진시립도서관에서 독서의 달 구월을 맞아 도서관 행사를 개최합니다. 행사는 북콘서트와 온라인 특강, 그리고 다양한 이벤트로 진행되는데요. 다가오는 가을, 당진시립도서관과 함께 마음의 양식을 쌓아보는 건 어떨까요? 당진시 자원봉사센터에서 코로나 블루 극복을 위한 무료 심리상담을 진행합니다. 상담은 구월부터 십이월까지 선착순 접수로 진행되고 일 인 삼 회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 코로나십구로 정서 불안과 갈등을 겪고 있는 시민이라면 무료 심리상담을 신청해 보시기 바랍니다.
당진시에서 소상공인을 위한 오 개 광고 소비 쿠폰을 지원합니다. 오 개 광고 소비 쿠폰은 간판 교체와 설치 비용을 최대 이백만 원까지 지원해주는 쿠폰인데요. 코로나십구 장기화로 어려움을 겪는 소상공인이라면 이번 지원 사업에 신청해 보시기 바랍니다. 당진시에서 당진 바로 알리기 이벤트를 진행합니다. 당진 바로 알리기는 카카오톡 채널을 통해 당진에 대한 잘못된 정보를 보내주시면 되는데요. 이번 이벤트에 참여하셔서 잘못된 정보도 바로잡고 경품의 행운도 잡아보시기 바랍니다.